안녕하세요, 조관일입니다. 오늘은 공지사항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동영상 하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지금까지 약 사백팔십여 개의 동영상을 올렸는데 원래 예, 구독자가 천 명만 돼도 멤버십, 즉 회원 제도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서 구독자 이십만 명이 넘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지 않다가 이번에 장고 끝에, 깊은 생각 끝에 저도 멤버십 제도를 운영하기로 이렇게 했습니다. 그 회원으로 가입하시면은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 일단은 회원 여러분만 보실 수 있는 동영상을 종종 올리겠습니다. 잘 아시다시피 조관일티비에서는 제가 궁리궁리 해가지고 무슨 공식, 법칙, 뭐 가나다라 일, 이, 삼, 사 이런 법칙을 많이 내놨지요. 그래서 제 공식 가지고 강의하시는 분들도 요긴하게 쓰신다는 말씀을 들었고, 제 콘텐츠를 활용하시는 것은 누가 뭐라겠습니까? 더군다나 저는 그것을 보람으로 여기는데, 이번에 이렇게 공식이나 법칙으로 활용되는 것들, 특수한 어떤 콘텐츠, 좀 더 내용이 깊은 것, 이런 것들은 회원만이 보실 수 있는, 즉 멤버십을 가지고 계신 분만이 보실 수 있는 것으로 별도로 이렇게 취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너무 야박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. 월 사천구백구십 원인데 원래 등급을 여러 등급으로 한답니다. 그런데 저는 한 등급으로만 하고 그 등급의 이름을 왕팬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왕팬이 되시는 분은 월 사천구백구십 원의 돈을 회비로 내셔야 되는데, 요즘같이 코로나로 어려운 때에 그 돈도 뭐 그렇게 작다고 할 수 없습니다만은 저에게 매달 커피 한 잔 이렇게 사신다 생각하시고, 웬 그렇게 커피가 비싸냐고요? 그 비싼 게 아니고 그 칠십 퍼센트 정도의 커피만 제가 마시고 삼십 퍼센트는 구글이 마신답니다. 그래서 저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제가 애써서 만든 콘텐츠를 통해서 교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회원 전용 콘텐츠뿐만 아니라 앞으로 특별히 서로 이렇게 교류하고 연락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을 점점 더 개발해서 제공하려고 합니다. 불편하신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줄 압니다만은 회원에 많이 가입해 주시고요. 그럼으로써 좀 더 이 콘텐츠 그리고 조관일티비가 융성할 수 있는 기반이 되도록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깊은 양해와 이해를 바랍니다. 더 좋은 채널이 되도록 애쓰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